반갑습니다. 네, 화요일 잘 시작하셨습니까? 아, 계속해서 이제 잠언 살펴보고 있는데요. 오늘은 너무너무 유명한 말씀을 어, 함께 보겠습니다. 잠언 십육 장 구 절, 한 번쯤은 다 보셨을 텐데 거의 다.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. 아멘. 이 구절은 제가 어릴 때 저희 집에 아마 그 액자에도 걸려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나는데, 예, 아마 맞을 겁니다. <laughs> 보통 뭐 이렇게 밥상에도 이렇게 있기도 하고, 기독교인이라면 이렇게 한 번쯤은 잠언 중에서는 아마 거의 뭐 제일 유명하지 않겠나 뭐 싶을 만큼 아주 자주 우리가 듣는 구절인데요. 어, 여기서 이제 사실 두 가지를 우리가 이제 인식해야 되는 거죠. 어, 우리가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계획들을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게 첫 번째죠. 이건 사실은 뭐 우리 삶의 실존에서 너무 많이 경험하는 거잖아요. 뭐 여러분 벌써 이제 십일월 달인데 여러분 올해 이제 계획, 계획 세우셨던 것 중에서 물론 뭐 여러분이 뭐 부지런하지 못해서 조금 이렇게 나태하게 해서 뭐 못 이룬 계획들도 있겠지만 이 계획의 뜻대로 다 되지 않거든요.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돌발적인 상황들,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막 생기면서 우리가 아무리 무엇을 잘 계획해도 그대로 되지 않는 게 너무 많다는 걸 우리 이제 삶 전체를 통해서 너무 많이 깨닫고 알게 되는 것이죠. 그러면서 이제 인생을 그렇게 배워 가잖아요. 아, 내 삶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구나. 뭔가 이렇게, 어, 변수가 많고, 어, 뭔가 내가 모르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내 삶이 또 이루어져 가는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습니다. 물론 그렇다고 우리가 막 우리 인생을 막 내팽개쳐 치면서 사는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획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건 너무 잘 알고 있죠. 성경이 그 다음으로 하는 말은 뭐냐면 그렇게 우리가 계획대로 되지 않지만 사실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. 어, 물론 이제 이게 어떤 숙명론으로 빠지면 안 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다 알고 계시니까 뭐 우리는 그냥 뭐 그건 꼭두각시야, 자유의지가 없어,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양한 계획들을 세우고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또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변수와 상황들이 우리의 삶을 예상치 못한 것으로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. 어, 이것도 사실은 뭐 하나님 말씀에서 이렇게 기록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도 너무 많이 경험하는 거잖아요. 막 내가 내 계획대로 해서 막 이렇게 했는데 어, 그게 뜻대로 잘 안 됐어요. 어, 내가 생각할 때 너무 별로고 사실은 뭐, 뭐 아주 그냥 뭐 worst까지는 아니더라도 아, 배드다, worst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시간을 지나고 돌아봤더니 그게 우리의 삶의 베스트였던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때 그렇게 막 기도했는데 하나님 응답하신 것 같지 않아서 때로는 하나님께 서운한 감정을 느끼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 따져 묻기도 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니면 조금 더 많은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게 내 삶의 최선이었던 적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들을 고백하는 것이죠.
삶을 돌아보면 그걸 아는데 그 당시엔 그걸 또 잘 모르고 또 우리가 했던 계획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이 순간순간 우리의 진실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좀 이렇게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이 시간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좀 우리의 삶을 맡길 때 하나님, 제가 제 삶이 전부 다 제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 제가 기억하게 해달라고 좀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좀 우리의 삶을 핸들링할 수 있는 좀 그런 여지를 많이 드리면 좋겠어요. 어, 그러니까 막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할 때는 좀 밀어주세요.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의 삶에 좀 키를 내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핸들러가 되어주시도록 그렇게 하는 것들이면 좋겠다 싶습니다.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과 이렇게 대치되는 것 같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뭔가 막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매듭이 묶여서 풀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묶여 있을 것 같은 그때에 어, 그 tie breaker라 그러죠. 그 순간에 결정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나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어떨까요? 하나님, 오늘 하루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의 계획의 불안정함을, 불안전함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사람이 좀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. 이 기도할 때 어, 여러분 나의 가는 길이라고 아주 옛날 찬양인데 요즘도 많이 부르긴 합니다만 영어로 God will make a way 라는 찬양이거든요. 하나님께서 내 길을 만드신다 라는 제목인데 제가 뭐 지금 수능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이제 막 고삼 때 이 문구 막 쓰면서 하나님께서 내 길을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 찬양 함께 나누면서 같이 한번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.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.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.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. 인도하시네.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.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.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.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. 인도하시네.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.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. 나의 가는.
주님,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길을 아시고 만드시는 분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는 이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사랑하는 성도님들, 날씨 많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또 하루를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